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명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아, 자동차 대표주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예, 올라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의 자동차 대표주들의 가격 흐름이 좀 좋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서서히 이제 바닥권을 형성하고 재차 부각을 할 수 있는 그런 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따라서 오늘의 토킹으로 자동차 관련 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현대차의 대표적인 고급 브랜드 차량인 제네시스가 출범 오 년 만에 글로벌 누적 판매 대수가 오십만 대를 돌파했다고 어, 알려지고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는 이제 브랜드 출범 이후에 지난 구일까지 국내에 삼십칠만 팔천구백구십구 대, 해외에서는 십이만 천백구십이 대 등 총 오십만 백구십일 대를 판매한 것으로 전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그, 더불어서 또 이천이십 년에는 브랜드 첫 에스유브이 모델인 지브이팔십의 판매 호조에 힘입어서 전년 대비해서 사십육 퍼센트나 어, 늘어난 십이만 팔천삼백육십오 대를 판매했으며 처음으로 글로벌 연간 판매가 십만 대, 예, 십만 대를 돌파를 했다라고, 어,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자동차에 대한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가 서서히 다시 또 부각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좀 약세가 좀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자, 이제부터는 다시 한 번 더 미워도 다시 한 번 더 관심을 갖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흐름만 먼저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 자동차 하면은 기본적으로 현대차를 봐야 되겠죠. 현대차, 현대차를 보겠습니다. 현대차의 주가 흐름은 최근에 아, 대차잔고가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어, 요, 그, 그리고 더불어서 최근에, 어, 현대차에 대해서도 공매도가 이렇게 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주가는 밑으로 빠지지 않고 상방의 에너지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쇼크오버 현상이 나올 가능성도 일부 또 염두에 둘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현재 전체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흐름이 다소 좀 약화되는 분위기가 있긴 합니다만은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현대차를 봤으면은 기아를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기아의 향후 성장성이 예, 상당히 고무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대차 잔고가 상당히 좀 늘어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급격하게 최근에 늘어난 부분은 없고, 에, 공매도가 일부 또 출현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직은 상방향의 흐름을 유지하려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적절하게 기간 조정이 있은 후에는 재차 상승해 주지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또 봐야 되는 게 현대차 그룹은 어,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은 만도라는 종목을 봐야 되겠죠. 만도 같은 경우에도 흐름이 비슷합니다. 대차잔고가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어, 공매도가 최근 일부 좀 출현하긴 했습니다만은 아직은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어느 정도 이런 부분 대차잔고가 서서히 이제 줄어드는 그런 시점부터는 주가가 상방향의 에너지를 가져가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현대차, 기아, 그리고 만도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살펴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최근에 시장 상황이 좀 좋지가 않고, 그리고 또 시장의 공매도가 출현이 많이 되다 보니까 어, 좀 저평가된 종목을 좀 더 선호를 하게 되는데요. 어, 현대위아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위아의 최근의 동향을 좀 보면요. 공매도입니다. 사만 칠천 주 정도가 어, 거래가 됐고요. 거래 금액이 사십구억에서 삼십사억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급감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매도 비율 차트를 보고 현대위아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요. 어, 추후에 어, 주가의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엮어봅니다. 대차잔고가 이렇게 서서히 좀 늘어나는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공매도도 이렇게 비중이 이렇게 늘어났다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지만은 실제로 공매도의 진행이 어느 정도 될 건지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꾸준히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고 난 뒤에 상승해주고 있는데, 이 공매도에 대한 어, 부분을 이기고 주가가 상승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실적에 대한, 실적 베이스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기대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계 부문 turnaround와 전기차 생산 라인 확대 기대감에 따라서 현대위아 주가가 급반등을 최근에 좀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어, 일 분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에, 뭐 전년도 대비해서 좀 긍정적으로 나왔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의 통상임금 환입금 약 팔백억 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년 대비 실적이 개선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자동차 부분의 경우에는 현대차그룹 글로벌 가동률 상승에 따라서 예상 대비 양호한 실적 기록을 했지만은 기계 부분은 예상 대비 적자폭이 확대가 되었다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후에 좀 개선이 된다면은 어, 현대위아의 주가는 긍정적으로 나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일 분기 기계 부분 신규 수주는 이천삼백억 원 으로 크게 증가됐고요. 반도체 장비 등 아이티 업계로부터 공작기계 수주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좀 주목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현대위아가 주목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따라서 신규 수주 규모가 이 분기에 더 확대가 될 것이다. Question mark. 그렇다면은 실제로 신규 수주가 확대가 된다면은 특히나 더 기계 부분의 점진적인 수익성 회복이 있는다면은 현대의 주가는 올라갈 수 있죠. 그리고 현재 가격은 피비알이 영 점 육 배 수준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계 부문 수주 회복 등 단기 실적 개선이 기대가 되며 장기적으로 전기차, 동력차 주요 부품 기업으로 사업 구조 전환에 따른 valuation 회복 기대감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만은 어, 저평가되어 있고 향후 기계 부분에서 어, 수주가 이어진다면 어, 현대위아의 주가는 즉 저평가 국면을 해소를 하고 정상적인 어, 주가를 향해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대차 잔고가 좀 늘어나는 게 다소 부담스럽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런 부분은 경우에 따라서는 바닥권의 징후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시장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미워도 다시 한 번 더 자동차 대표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현대차, 기아, 만도, 현대위아까지 긍정적으로 보자라는 취지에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코리아스탁의 구독자님들의 성공 투자를 어, 기원을 드리면서요. 어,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사구일 사삼사사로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